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강의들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주변에 지인분들한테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유튜브 김충남 영어 좋은 영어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그 다음에 네이버 다음에서 김충남 영어 검색해 보시면 아래에 영어 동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시청하셔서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을 업그레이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 한 해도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